아니 진짜 여기는 온통 하얗다. 우와, 이거 봐봐. 여기 또 테라스가 있어. 오늘은 5성급 호텔인 대구 메리어트 호텔 내에 있는 레지던스를 보러 왔습니다. 2020년 12월에 준공된 대구 메리어트 호텔은 국내에서 최초로 고급 호텔과 레지던스가 결합된 주거 공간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레지던스 호텔로 서울의 시그니엘 호텔과 부산의 LCT가 있잖아요. 저도 잘 몰랐는데 LCT나 시그니엘보다 이 대구 메리어트 호텔이 더 빨리 분양을 했다고 해요. 알았어요?
이제요.
<laughs> 시그니엘이나 LCT가 더 빨리 분양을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 국내에서는 최초로 이 대구 메리어트가 이 레지던스 상품을 분양을 했습니다. 대구 메리어트 호텔은 동대구역과 신세계 백화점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시다시피 위치는 아주 훌륭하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 14층 높이로 3층에서부터 11층까지는 호텔로 구성되어져 있고 12층에서부터 23층까지는 최고급 레지던스 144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레지던스는 말 그대로 호텔 위에 집으로 최고급 주거 공간에서 메리어트 호텔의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다양한 특급 부대 시설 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대 시설이요?
이제 말할 거예요. <laughs> 먼저 호텔 조식 뷔페를 반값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값이면 얼마죠?
지금 현재 호텔 뷔페가 한 53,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반값인 26,500원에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외에 라운지, 동문 뷔페 등 시급 업장에서는 15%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음료나 주류는 10% 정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짜는 아니네요.
공짜는 아니죠. 근데 공짜는 또 있어요. 네, 스카이 라운지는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에비앙, 트레비, 커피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커피랑 탄산수 공짜로 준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수영장, 헬스장, 스파, 사우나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어반 웰니스 클럽 회원권도 입주민은 보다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 공짜가 아니네.
<laughs> 계속 1인까지는 보증금이 면제가 되고 연회비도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6월부터 루프탑 수영장이 오픈을 하잖아요.
몰라요.
몰라요? 일단 6월은 금토일만 운영을 하고 7, 8월은 매일 운영을 하는데 레지던스 입주민들은 월목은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금토일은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발레 파킹, 전구 교체, 세탁 대행, 택배 보관 등 프리미엄 호텔 컨시어지 서비스를 24시간 누릴 수가 있고 레지던스 입주민들을 위한 라운지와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레지던스랑 호텔이랑 차이점이 뭔가요?
호텔과 레지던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레지던스는 취사시설과 바닥 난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호텔보다는 레지던스가 조금 더 주거 공간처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모던 스위트 C 테라스 타입으로 전용 면적 88제곱미터 구 43평형입니다. 그럼 다 함께 보러 가시죠. 오늘 보실 43평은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테라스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진 구조입니다. 다른 타입들은 보통 갈색 톤의 인테리어인데 반해서 이 타입은 화이트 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로 좀 더 깨끗하고 넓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은 전체 144실 중에서 딱 4개 타입밖에 없고요. 우리가 21층을 볼 건데 현재 22층에서 23층은 펜트하우스로 이 타입에서는 가장 높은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내부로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옆에는 지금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고 옆으로는 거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도 깨끗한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들어오자마자 산뜻한 기분이 듭니다. 수납 공간을 보시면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위에는 또 수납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지금 신발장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고 여기 밑에는 또 이렇게 서랍장 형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별도로 뭐 짐 같은 걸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지금 밑에 바닥을 보시면은 대리석으로 다 깔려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하얗고 본인만 까매요.
네, 까매요. 그래서 딱 극명하게 보이죠, 제가. <laughs> 오늘 의상 선택을 잘 한 것 같네요. 네. <laughs> 딱 들어오시면은 여기 지금 바로 세탁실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세탁실 바닥도 이렇게 타일로 다 깔려져 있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별도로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여기는 세탁기를 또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우와, 바로 거실입니다. 아니 진짜 여기는 온통 하얗다.
벽은 까만데.
<laughs> 이 타입이 거실이 좀 넓게 빠진 타입이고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주방이 붙어 있어요. 주방을 먼저 보시면은 위에 식탁등 너무 예쁘지 않아요? 식탁등이 굉장히 고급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빌트인 냉장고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여기는 주방 가전을 모두 보쉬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오븐, 인덕션, 그 다음 여기 식기세척기까지 다 보쉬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는 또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별도로 수납 공간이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인덕션 밑으로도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다 갖춰져 있어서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귿자 동선에 주방이 갖춰져 있어서 동선이 좀 편리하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장도 이렇게 굉장히 귀엽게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우물정정형으로 넓게 시공이 돼서 거실의 개방감도 있고 은은한 이렇게 조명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도 대리석으로 깔려져 있어서 훨씬 더 고급지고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바닥 대리석이 색감이 아이보리 느낌이라서 좀 따뜻한 느낌이에요.
맞아요. 너무 또 화이트면 또 차가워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살짝 아이보리 톤을 가미를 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화이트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21층이잖아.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여기 또 테라스가 있어. view 어때요?
엄청나다.
끝장나죠? 앞쪽으로 view가 싹 다 트였어요. 테라스가 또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거실에 이렇게 테라스가 연결되어져 있고 이쪽 방까지도 이렇게 테라스가 연결된 구조입니다. 벤처밸리 고로 쪽이고 여기가 신세계 백화점 바로 건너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비 오는 날 여기 앉아서 좀 운치 있게.
비 다 맞겠다.
아, 비다 맞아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그럼 그거는 안 하는 걸로.
무슨 운치야.
<laughs> 여기는 거실이랑 바로 연결된 방입니다. 들어오시면은 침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아까 그 테라스가 이쪽으로 또 창문이 연결되어져 있어서 훨씬 더 개방감 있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와요. 붙박이장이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오, 이렇게 여기도 붙박이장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지금 짜투리 공간을 활용을 해서 별도로 뭐 테이블 같은 거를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이쪽으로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화장대 밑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고요.
여기가 아파트로 따지면 안방인가?
네, 안방인 것 같아요. 우리 안방의 부부 욕실 같은 거? 아파트로 따지면 여기가 이제 안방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기랑 샤워 시설이 이렇게 또 분리되어져 있고요. 세면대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나와서 딱 호텔 같은 욕실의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뒤쪽으로도 거울도 굉장히 커. 여기는 한쪽 벽면을 가득 채웠어. 여기 뒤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에 보시면 샤워 시설이 굉장히 좀 크게 나왔어요.
두 사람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맞죠? 보통은 한 사람만 딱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는 두 사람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으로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이고 공용 욕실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변기와 샤워 시설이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욕실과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안방은 조금 어둡고 좀 무게감이 있는데 여기 좀 밝거든요.
더 밝은 느낌이에요. 여기는 지금 세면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는 거울이 달린 수납장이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크기는 아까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여기는 딱 1인용.
맞아요. 딱 1인용 크기로 나온 것 같습니다. 욕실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
나 순간 보고 저 벽지인 줄 알았는데 그림이네요.
네. 여기 이렇게 벽 포인트로 따로 다 설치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천장 레일 달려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벽지 같으면서도 자세히 보면은 또 하나의 작품이고. 여기 방도 지금 조명을 보시면은 좀 은은하게 비쳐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조명이 좀 은은해요.
우리 아까 첫 번째 봤던 방도 조명이 좀 은은했고 이 방도 조명이 은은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방마다 지금 붙박이장은 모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대구 메리어트 호텔 레지던스 43평을 다 둘러봤습니다. 레지던스는 용도가 오피스텔 또는 생활 숙박시설로 들어가다 보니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대출 규제에 느슨한 편이고 다주택자들에게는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기 때문에 취득세에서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거주하시면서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실 분, 도심에서 세컨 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임대도 가능하고 또 생활 숙박시설은 에어비앤비로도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투자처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